없는게 없대희. 여러분, 제가 어제 련 육초월로 시청자분께 계정을 빌려서 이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떤 테스트를 했느냐? 과연 련한테 최강의 덱은 실제로 딜을 실험을 했을 때 어떤 게 최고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장소는 장룡, 장룡에서 실험을 했고, 장룡이 넘어트림이 있기 때문에 넘어트림 또한 똑같은 횟수를 기준으로 실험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헌터들을 실험을 했느냐? 일단 당연히 련은 들어가고, 일단 공용으로 도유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힐러 또한 필요하니까 힐러는 백가를 넣었고, 또한 나머지 공용 한 자리에는 소요나를 넣었습니다. 제가 실험을 했었던 캐릭터들이 또 누가 있느냐? 이제는 교체 캐릭터입니다. 마지막 한 자리에다가 시청자분들이 원했었던 그리고 핫했었던 캐릭터들에 한해서 이제 실험이 진행이 됐고, 모든 이 하위, 모든 히든 오위 옵션이 오픈된 상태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캐릭터들이 돌파수가 비슷했습니다. 사 돌에서 오 돌로 비슷했고, 장비 또한 똑같이 장비를 맞춰준 상태에서 실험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실험을 했었던 거는 일단 소명, 소명으로 공격 속도가 증가됐을 때, 그리고 소연아와 중독이 겹쳤을 때 과연 데미지 시너지가 어떠한가 실험을 했고, 그 다음은 수삼. 수삼은 역시나 이 화기 데미지와 방어력을 깎아주는 요것에 대해서 실험을 했고, 그리고 군마에, 군마에 같은 경우도 이 오임공 재사용 시간 대기 감소, 리더 패시브 감소에 대한 실험을 하였고, 천진건, 치명타 확률과 관련해서 실험을 했으며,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진소아, 이 육 초 동안 공격력과 날카로운 총알, 지속시간 동안 이십 퍼센트 확률로 피해가 두 배가 적용되고 치명타 위력이 오르는 요것에 대해서 실험을 했는데, 다만 다른 게 있다면 진소아만, 유일하게 진소아만 영돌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났냐? 결과는 바로 요렇게 났습니다. 처음에 일 등 했었던 게 진소아, 이 순위가 딜러 수삼, 그리고 소명, 그 다음이 군마해, 오 등이 천진건이었습니다. 대략 차이는 클리어 시간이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사이로, 많게는 오 초밖에 차이가 안 났다는 걸 일단 먼저 알려드리고, 일단 여기로 인한 결과가 뭐냐? 자, 진소아 미만 잡이었습니다. 진소아 미만 잡. 진소아가 영돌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캐릭들 딜 다 씹어먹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또 궁금한 게 있죠. 그러면은 도율은 과연 도율은 어떠한가 해서 도율 또한 진소아와 바꿔가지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예, 도율도 진소아랑 굉장히 비슷하게 빨리 잡는 효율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도율은 공격력 증가와 생명력 회복, 그리고 오이무공 피해, 오이무공 시간 감소가 있죠. 그리고 이 수삼과 군마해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느냐. 반각이 같은 기준, 여러분 같은 기준입니다. 반각이 오이와 리더 passive cool time 감소보다 좀 더 효율이 나왔다. 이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 여러분들이 초월이 어떻게 되느냐 혹은 강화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요 효율은 바뀔 수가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같은 조건입니다. 같은 조건 여러분. 그리고 천진건의 이 치확은 사실 좀 별로였어요. 예, 좀 별로였습니다. 왜냐면 어쨌든 확정 치명타가 있기 때문에 련은 이미 아시다시피 확정 치명타가 있죠. 오 초 동안에. 그래서 이 오 초 동안의 치명타의 데미지를 얼마큼 늘려주느냐가 좀 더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 결과로 소명의 공속이 소연화와 섞였을 때, 어, 굉장히 잘 먹혀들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또 이제 질문이 생기죠. 과연 이 조합에서 어떤 캐릭터를 써야 제일 결과가 잘 나오는가? 그래서 제가 이 넘사벽 진소아와 도율을 넣고 그 나머지 한 자리에 이 수삼과 소연화를 넣었을 때, 그리고 우리가 소연화는 또 테스트를 안 했죠. 그래서 제가 소연화와 수삼을 또 바꾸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진소아랑 도율은 필수란 걸 알았으니까. 그래서 수삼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력 깎기로 해서 오십육 초, 오십육 초 정도가 나왔고, 소연화는 일 차, 이 차가 일 분 오 초에서 오십삼 초가 나왔어요. 제가 실험한 장소가 화속성의 방어가 붙은, 그리고 독속성의 약점을 가진 몬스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화속성이 방어 속성임에도 불구하고 독속성이 약점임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비슷하게 나온 소연화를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데리고 가는 조합으로 넣은 거고, 속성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다가 수삼을 넣을 수도 있다 라는 거를 적은 겁니다. 또한 이 소연화를 넣었다 보니까 제가 이 자리에다가 진소아랑 도율을 번갈아 끼면서 소명을 대신 넣어서 실험을 해봤는데 그것 또한 결과가 별로였습니다. 즉 여러분, 최강련 최종덱은 결론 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시청자분들 백팔십 분이 넘는 분들이랑 실험을 한 거고, 그 결과값은 련, 도율, 진소아, 소연화, 수삼, 백가하, 군마해입니다. 여러분들이 힐 같은 경우도 과금러분들은 힐이 생명력 흡수 아이템을 착용하는 시점부터는 불필요하다라고 제가 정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중 챕터 갔을 때 여러분들이 과금러분들은 확실하게 백가보다는 군마해를 쓰셔도 되고, 하지만 근데 마력 부족 때문에 아마 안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잠깐의 극딜을 위해서는 군마해를 쓰셔도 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힐량이 그래도 부족하다 싶으면은 백가를 쓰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현재 백가를, 여러분들 백가는 고트입니다. 고트. 결국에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사냥하면서 마나가 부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백가하를 잘 키워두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제 막간의 팁으로 이십 장 마지막 챕터에 시청자 후웨이님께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 깨는 데 있어서 많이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자, 여러분들이 쓰시는 진법은 백인 대적으로, 그리고 쓰는 캐릭터 앞에 탱커 자리에는 네. 우카하, 우카를 넣고 이선에다가는 당연히 련, 도율, 봉린, 그리고 할인으로 넣고 일 트 만에 클리어했다고 하십니다. 여러분이 이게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지만 확실하게 깬 방법이 있으니까, 어, 안전하게 이 방식으로 깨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련 최종 덱에 있어서 결과를 공유해 드렸고, 오늘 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 밤 열 시에서 열한 시에 또 방송을 킬 텐데, 그때 여러분들에게 아마 전 서버 일 등이지 않을까 싶은데 소명이 딜이 십칠 만 칠천삼백이라고 합니다. 시청자분께서 저한테 또 계정을 빌려주셔서 이 과연 이 독속성 소명의 완벽한 최고 덱 세팅은, 덱 세팅은 어떻게 되는가 라는 실험을 똑같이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과 독은 단지 먹는 양의 차이일 뿐이죠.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근거리인 유란, 유란 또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조대꾸알, 조대꾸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